맥루머스 등의 주요 외신들은 영국 통신사 직원들의 말을 인용해서 아이폰 십이 keynote가 시월 십삼일에 열릴 것이라는 유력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전 같으면 매년 구월 둘째 주 화요일에 개최해 왔었는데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에 세계인들이 놓여있다 보니까 행사 관련한 다양한 추측들이 나돌고 있는데요. 시월 십삼일이라는 근거는 시월 십육일부터 아이폰 십이 예약 판매를 허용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영국의 대표적인 통신사인 이이의 최고 경영자도 사내에서 공유한 프레젠테이션 영상을 통해서 아이폰 십이 출시가 얼마 남지 않았음을 알려왔습니다. 그런데 사전 예약과 관련해서는 시월 십육일 프로와 맥스 이렇게 두 가지 모드를 먼저 시작하고 십일월 십삼일에 일반과 프로, 맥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진행할 것이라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후자의 경우 저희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도 여러 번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요. 어찌되었건 추석 끝나고 일 개월 정도만 기다리면 미국의 경우에는 아이폰 십이 사전 예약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럼 지금부터는 새로 들어온 소식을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색상입니다. 이번에는 미드나잇 그린을 대신해서 네이비 블루가 그 자리를 메울 것으로 보입니다. 미드나잇 그린이 인기 있었던 컬러라서 일단 아예 없애는 것인지 아니면 추가가 되는 것인지 관련해서는 정확한 소식은 없지만 네이비 블루는 확실하게 들어갈 것이라고 하는군요. 아이폰 십이 카메라는 렌즈 길이와 너비가 오 밀리미터 정도 더 커질 전망입니다. 여기에 이에서 세 배 더 빠른 에이에프 성능으로 빠르게 움직이는 사물을 순간 포착하는데 보다 정확하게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이전보다 저조도 촬영 결과물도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초 티에프 인터내셔널 애널리스트인 밍치쿼는 프로 맥스의 센서 시프트 이미지 안정화 기술이 탑재될 것이라고 전망했었습니다. 최근에는 세 배 광학 줌을 제공하는 망원 렌즈와 최신 라이다 센서가 추가되며 라이다 센서는 에이알 기능을 이전보다 개선해서 보다 향상된 인물 사진을 찍는데 사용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트위터리안 에브리띵 애플 프로는 케이스 영상과 함께 육 점 일 인치 프로 모델에도 라이다 센서가 들어갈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것이 keynote를 통해 드러난다면 애플은 에이알 분야 관련한 애정을 노골적으로 드러낸 것이라고 보여지고요. 내부에 들어가는 이미지 센서는 육십사 엠피를 테스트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과가 만족스럽지 못했기 때문에 십이 엠피 센서를 대신해서 넣어줄 것 같고요. 이천이십일 년에는 육십사 엠피 또는 그 이상의 이미지 센서를 애플이 탑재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촬영 시에 오디오 줌 기능을 포함했고 마이크 성능도 전작과는 달리 혁신적으로 향상시켜 출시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이것은 최근 유튜버로 활동하는 유저들이 늘어남에 따라서 기능적인 향상을 가져온 것으로 보이고요. 아이폰 십이 프로에서는 망원 카메라에도 야간 모드를 적용해서 보다 깨끗한 이미지를 촬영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초광각 렌즈는 조리개 값을 약 삼십오 퍼센트 정도 늘릴 계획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에프 일 점 육의 밝고 선명한 이미지와 영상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배터리는 아이폰 십일보다 줄어들 것이라는 소식도 있었지만 현재 들려오는 이야기를 정리하면 그 반대로 늘어날 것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프로맥스의 경우에는 사천사백 밀리암페어를 장착해서 십일 프로 맥스의 삼천구백육십구 밀리암페어 용량보다 십 점 구 퍼센트 정도 향상되었고요. 이는 아이폰 십이 프로에 사용하는 로직보드가 두 부분으로 분리가 되어 있는데 이를 연결하는 장치가 큰 배터리를 수용하기 위함인 것 같다는 의견을 아이티 팁스터인 존 프로서가 전해왔습니다. 전체적인 사용시간은 전작보다 훨씬 늘어날 것 같은데요. 여기에는 오 나노미터 공정의 에이 십사 칩을 장착해서 배터리 사용시간이 근본적으로 향상시킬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대신 아이폰 십이 모델 중에 적어도 일 개 이상은 기본 구성품으로 충전기가 포함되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일반과 맥스가 여기에 해당되지 않을까 추측하고 있는데요. 아니면은 엄청 구린 오 와트 충전기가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십 와트 충전기의 경우에는 별도로 구입이 가능하게끔 만들어둘 수 있다는데 솔직히 얼마 한다고 이런 결정을 한 것인지 약간 의문이 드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격은 이전까지 전작과 비슷한 수준이라는 의견도 있었지만 백 달러 이상 오를 것이라는 이야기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는 파이브지를 채택하면서 불가피하게 오를 수 있다는 느낌은 받았지만 이것이 아이폰 십이 전체 모델 가격을 올리는 핑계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대신 어제 공개한 갤럭시 에스 이십 에프이가 큰 변수로 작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삼성이 저가 플래그십 제품을 내놓는다면 이에 대응할 필요는 최소한 있으니까요. 하지만 이와 관련해서도 폰메리카노 사이트에서 기기값 이십오 퍼센트, 요금 할인 이십오 퍼센트를 적용해서 총 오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는 팁을 전해드립니다. 물론 광고이기는 하지만 아이폰 십이를 위해 존버한 유저들이라면 알아두기만 해도 좋은 팁이 될 것 같은데요. 특히 일반 대리점이 아니라 온라인 특판 사이트로 십일 년째 운영되고 있으며 온라인에서 판매되는 양도 이 년째 일 위를 달성하고 있다는데요. 여기에 자사 할인과 혜택이 더해지니 관심 가져볼 만한 가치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동안 다양한 루머들이 쏟아진 아이폰 십이였지만 올해는 워낙 많은 변수들이 있다 보니까 아이티 팁스터들의 예측도 제각각에 정확하지 않은 부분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최종적인 것은 keynote를 통해 확인하는 것인데 저는 다른 것은 다 제쳐두고 전작과 비슷한 가격을 유지하면서 노치 크기를 줄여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져봅니다.